네.
카피바라 왜?
혜원 티비.
티비 카피바라는 밥 먹으러 못 가. 오늘은 그래도 비는 안 오네요, 일단은.
그러고 저기 후식하는데 응, 맛있는 거 먹는데.
후식? 아, 사람들 밥 먹고 있네. 여기서 보이네. 헬리야, 언니 왜 울어?
네.
있는 것도 많은데 계란을 까먹고 있어.
나 다 싫어하는데.
혜리야, 계란 또 까고 있어. 거기 껍질을 잘해.
나수.
볶음, 볶음은 아닌가? 혜리야, 밥 먹고 바나나 먹어.
이게.
어? 자기 같은 바나나 갖고 들고 왔네, 이것도.
이게
있어? 있어? 밥을 먹어라. 바나나 먹지 말고. 신선한 과일을 차라리 배탈지에 먹는 건 어떨까?
귀여요. 혜원 티비 오늘 과일 안 먹고 마늘라만 먹어볼 거예요. 냠냠냠냠냠냠냠. 힘만 더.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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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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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너 서 있는 거야?
먹방. 어떻게 됐나요?
초코 아이스크림과 바닐라 아이스크림.
바닐라.
바닐라.
음. 오빠 나 먹을 때 아구아구리라고 편지해. 아구아구.
<laughs>
찡찡이.
해리!
아빠.
해리!
아빠.
왜?
저기 어, 그저께 저기 바다에 갔는데 어 여기서 놀고 있는데 어 어, 어 해리요 우마이 한 번 구해들어간 두 번 이렇게 했어.
왜? 뭐야?
페인트 밟고 페인트 밟고 카메라 한 번 찍고 야 카메라 한 번 찍고요. 괜찮아.
하지마, 하지마.
아이고, 머리 좀, 머리 좀 정리를 하고 부탁해.
가위바위보.
가위보 하나 빼기.
하나 빼기. 아빠 승리.
아, 무슨 소리야.
하나 빼기 일.
하나 빼기 일, 오.
혜원이 빵 점, 아빠 일 점.
제일 일 점.
혜원이 머리 좀.
자, 너는 사, 어, 바꿨으니까 춤 한번 춰. 하나, 둘, 셋, 넷.
너를 이게 넌 내가 꼬이는 반대편의 이유는 오늘도 내일도 저만 보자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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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왜, 일로 와.
잡아줄게요.
뭘, 뭘 잡아줘?
목대기 좀 잡아달라. 공은 필요 없어?
그거 쓴 거 아니야?
뺐어. 저 뒤로 가도 돼.
<laughs> 뭐야, 그 표정, 혜리야. 어?
엄마 나 끌고 가자.
<laughs> 더 빨리 혜리야.
엄마 이거 맞아 엄마?
아니, 아니, 이렇게.
몸에 힘주면 혜리야, 더 힘들어. 금방 힘 빠져.
유니콘이세요.
빙글빙글 헬라이.
피드백을 해달라. 너무너무 너무너무.
네무네부드부드부드부. 부드부드부드부드.
오징어 말라고 소리 피드백을 해줘라.
오징어 말린 목소리.
자,
혜원이 하트.
하트.
하트, 이렇게 하트.
<laughs> 아, 저 큰디?
하트.
하트.
오늘은 수영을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겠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펼치는 거예요. 어, 발은 보세요. 똑딱똑딱 이렇게 해야 되고요.
뚝딱뚝딱. 하나, 둘, 셋.
예쁘다.
음.
그리고 아직까지 귀가 막혀있어.
네가 막막해?
응.
네, 혜원, 이렇게 봐, 이렇게.
아빠가 뚫을, 뚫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응.
아니, 그래도 안 돼. 음.
아, 해봐. 귀에 물 들어왔어, 언니. 괜찮아?
아니. <laughs> 이렇게 해봐.
괜찮아?
조금 괜찮아졌어. 아, 배트 있는데.
아, 괜찮아.
이거 하면 되게 힘들어.
저걸 봐.
저 추운데. 아, 아, 소문에 넌 이제 자, show me.
카피바라다.
카피바야, 카피바야.
꽃에 꼬이는 혜원이는 똥파리인가?
똥파리.
혜리는 손으로 해봐.
조심해. 음, 리틀 모노그램.
예뻐?
뭐야, 혜리야, 근데?
은근히 같아.
아니, 이거 잠갔죠.
장구는 없어 이거 혜리야. 아, 있네.
아이고. 하나, 둘, 넷.
One more.
도리링. 저 녀석이. 공주님, 무슨 공주예요?
나쁜 자리요.
라푼젤이 머리가 짧아, 저 어디야?
뭐라고? 분들이 머리가 짧다고 했어. 그러고는 우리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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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조심, 머리 조심해, 혜원아. 아이고. 뭐 만들어?
어 이거 이렇게 파프리카 해물볶음.
해물볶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 왜 너? 맛있는 요리, 요리 먹방.
예. 맛있어 이거. 예. 하나.
뭐 만들어?
토마토 피자 만들고 있는 이거는 피자 만드는 게 아니라
어. 너 딸기인디?
그냥 우리 음식 만드는 거야.
파란색이 크로미가 더 높은데?
<laughs> 내가 더 높아.
아니야.
아니.
네. 야미 야미 얌 얌. 아, 네. 우와. 빨리 밥 고개 아니 아니 아니.
형원아, 아빠 먼저.
안 되세요.
이거 다 먹게?
어.
안 되는데?
나 숟가락 줘. 아이, 뭘 이거 다 먹어, 형원아. 이거 썩까 먹는 거야, 썩까.
어제 먹는 게 더 맛있다.
그냥 섞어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아우, 손잡이가 빡 걸리는 고장났네.